극딜 극딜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일단 잡고. 아, 뭐야. 아, 뭐야. 아, 끊겼다.
고자라지.
<laughs> 진짜 시간, 와, 시간 진짜 절묘하다. 바로 끝났네. 네. 콜팟을 좀 덜어야겠어요. 일단 주차 먼저 해놓고, 일단 여기 주차해놓고, 형님, 시프 44, 세비지 3방 컷. 진짜 키보드 안 돌리고 연타 개누를 자신 있습니다. 한 번만 믿고 저를 써주신다면 열과성을 다해 목숨을 바쳐 콜드아이 압살하겠습니다. 주차는 완료입니다. 물약은 하얀 포션 700개, 마나 엘릭서 700개 준비 완료입니다. 부디 긍정적인 회신 기다리겠습니다. 형님. 지발요 형님. 이거 카톡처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입력하고 있다. 제발 제발요 형님.
고자라지.
쏘리 시프 9회만 치고 맞추겠네. <laughs> 아 진짜 친구분 때문에 메랜 단도들 멸종 위기에 처해 있어. 다음에 좋은 건수로 봤으면 좋겠네요. 조로 hi.
오태식이.
와, 지리네. 와, 스사노오네? 아, 스사노 간지나네? 저 사람 뭐야? <laughs> 저 사람 대가리가 왜 그래? <laughs> 머리에다 비약을 하지. 조로가 평범해 보이네. <laughs> 조로가 평범해 보여. <laughs> 조로가 개 약해 보이죠? 나니 뭐 나카타 이지라더니 얼굴 짓눌러서 매너네 임마. <laughs> 아, 가오 있죠?
이 살아있네.
오케이. 그러면 바로 킹심한번 잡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쉽게 잡을 것 같은데 뭐. 헤네시스. 오케이. 지금 아침이라 사람 없겠지? 남의 집. 일단 디스오더. 디스오더.
재밌네. 재밌어.
오케이. 머시맘이 나오긴 하는 거야? 얘들 잡다 보면 나오겠죠? 25분마다 제니요? 곧 나올 때 되겠네 뭐.
오케이.
아! 아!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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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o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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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order 안 먹히네. 오케이, 오케이. 방어력이 세지 데미지가 세진 않네. 이렇게 옆에 아이언 오거가 있으면 좋아요. 오케이. 대신 맞아줘서. 예. 대신 맞아줘서. 왜 안 맞아? 대신 맞아. 왜 안 맞아? 어? 어? 저 씨. 저 새끼 뭐야? 뭐야? 스티라셈. 왜? 강한 자가 살아남은 세상? 미친년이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지금 20분 기다렸는데. 채널 옮기면 다시 나가지나? 거기? 남의 집? 아, 자리구나.
뚝배기.
<laughs> 개새끼 어디 갔어? 이렇게 왜 아, 골 때리네, 미친 새끼. 사이코패스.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인기도 될 때. 아. <laughs> 웃고 있네. 좋은 아침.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아, 개웃기네. 오케이. 과연? 여기서 20분 잡으면 머시맘이 뜨겠죠?
진행시켜.
지금 한 20분 된 것 같은데 곧 뜰 것 같아요. 뭐야, 누구 왔는데? 자리요. 네, 쌉 가능. 막타 치시면 곤란함. 아까도 스틸 당함. 표도한테. 구경만 하삼. No no. 혼자 할 거임.
손 푸는 중. 아, 저 불안한데? 왠지. 아, 왜 굳이 여기 있는 거지? 갔으면 좋겠는데. 왠지 나올 때 되는데. 아, 불안한데? 굳이 왜 안 가는 거지? 오케이, 가, 가, 가. 안 가네? 아, 불안한데? 좀 왠지 스탠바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뜨면은 바로 불화살 제낄 것 같은데. 어? 멋있다? 감사. 나도 시프 그럴까? 오케이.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제발 스틸하지 마. 제발 스틸하지 마. 내 거야, 내 거야. 제발, 제발 스틸하지 마. 제발. 더 이상의 스틸은 없다. 와, 샘? 구경만 한다면서요.
맛있다.
어? 뭐 하는 새끼지, 이거? 니 뭐 하셈? 아, 개같은 어마리한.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laughs> 여기 만약 가서 없으면 오늘은 퇴근하도록 할게요. 과연 있으려나? 없네.
아이고.
기다릴까 말까? 한 번만 기다려볼까요? 5분 안 뜨면 방종? 아니다, 5분 기다려. <coughs> 아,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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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잖아! 내 거야. 내 거야. 오기만 해. 내 거야. 제발 아무도 오지 마라. 더 이상 뺏길 수 없다. 제발 오지 마라. 오기 전에 잡아야 돼요. 일단 disorder. Disorder 꽂고, 오케이. 아이언 호그 맞아주면서 무한 savage. 오케이, 오케이. 물약 컨트롤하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언제 올지 몰라. 제발, 제발 아무도 오지 마. 아, 1비도 안 바래. 1비도 안 바래. 그냥 아무도 오지 마, 그냥. 좀 잡아 좀 보자, 좀. 다 뺏겼어, 여태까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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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오케이.
이 살아있네.
1비는 안 떴지만, 그래도 제가 잡았네요. 일단은 레벨 45 힘단도가 머시맘을 잡았네요. 그래도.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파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잠깐. 님, 1비 나오면 반땅? 정하고, 고. 파 풀고? 파티 풀면 안 되지. 파티 풀면 안 되지. 매너, 팟 고. 파티 해야지!
어이가 없네.
파티 해야지! 오케이. 파티 go. 일단 파티 go. <laughs> 일단 파티! 일단 파티! 일단 파티! 일단 파티 하라고! 파티! 파티! 파티 하라고! 에? 오케이. 매너 good. 어, 없네? 기달 아니면 섭첸. 기다리는 게 나을 듯? 오케이, 오케이. 3층 내가 맡음.
진행시켜.
저거 돼지동상 앞에 천매소 뿌리고 돼지머리 뿌리고 머쉬룸 잡아 1비뜸. 아, 진짜요? 임시방편으로 제가 돼지머리 없으니까 천매소 뿌리고 금 하나 뿌리죠. 금. 제사임. 음식을 올려야지, 음식을. 팬 먹이랑 그 조상님 올라가실 때 힘 좀 내시라고 전사의 물약 하나 올리고. 아, 초상날이 어떻게 보면 그 제2의 생일이니까 그 생일 모자도 하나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곧 있으면 뜰 것 같아요. 아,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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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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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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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몸박할게! 내가 몸박할게! 내가 몸박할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아이고.
님 두셈. 물약값 하셈. 아, 뭐야! 뭐야!
고절하지.
아! 아! <laughs> 먹고지. 아, 개어이 없네. 한 게임 더? 오케이. 어디로? 288, 오케이.
빨리 지금 한 손에 표도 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 여기 있을라나? 있을라나? 아, 없네? 기다릴까? 기다리는 게 낫겠죠? 잡몹 좀 정리해놔야겠다. 아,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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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패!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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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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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발! 지발! 지발 1비 좀! 1비 좀! 1비 좀! 지발! 지발!
아이고.
<laughs>
돈이라는 게 말이야, 도끼가 세거든.
다음 채널 어디로 갈까요? 말씀만 해주세요. 아, 제가 약간 연습 삼아 잡아본 것 같아요. 당연히 1비 나오면 반띵이죠.
너 인성 문제 있어?
아니, 파출 좀요.
찍찍찍찍찍.
제가 1층 함.
이 새끼가 뻔뻔하게 시끄럽네.
<laughs> 양아치요? 양아치는 좀. <laughs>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 <laughs> 아, 아래 좀 잡으셈. 쟨 돼야 빨리 뜸. 머시밤 안 잡아봄? 어? 머시밤 뜬 줄. 1비를 떴냐 안 떴냐? 그게 제일 중요해요.
어이가 없네.
<laughs> 자세 보소. 예측샷 하고 있네. <laughs> 아, 진짜 무섭다 진짜. <laughs> 같은 파티라는 게 개무섭다 진짜. 제가 좀 그거 잘 몰라요 요즘. 어? 와! 와, 지렸다. 파탈하는 거 보소. 파탈하는 거 보소. 와. 와, 파탈하는 거 보소. 와, 파탈을 해? 와. 호자에 목숨 거는 거 보소. 와. <laughs> 다음 어디? <laughs> 다음 어디? 이미 나 더 이상 못하겠어. 너무 무서워서. 아, 못해. 기억 안 남. <laughs> 오케이. 266. 1, 20분 뒤에 뜰 것 같아요. 좀 기다리죠. 막판인데. 어떠세요? 이번에 좀 공정성 있게 가요. 공정성 있게. 페어플레이 합시다.
<laughs> 소리 들리자마자 바로 내려가네 그냥. 아, 의심해서가 아니라 머시맘이 워낙 세기 때문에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도와주려고. 아, 도와주려고요. 도와주면 안 돼? 파티원인데? 아, 이게 사플이 되게 중요하구나. 매너게임 하시죠. 좀 잡아요. 그만 잡음. 님도 어렵잖아요. 님이 아직까지 콜팟 파장임? 여긴 콜팟이 아니에요. 친구 부름. 초보자까지 다 부름.
뚝배기.
<laughs> 아, 파티 받아요 빨리. 아, 매너. 오. <laughs> A만 주시면 1, 2, 3 다 잡아. 아, 어쩔 수 없다. 이게 현실이다. 오. 어, 떴다. 떴어.
진행시켜.
아대, 아대, 아대. 주무시나?
이 살아있네.
어?
고절하지.
와. 아, 아쉽네. 아, 에페 님. 차 사심? 힘단도심? 순수 힘단도세요? 아니면 50대 잠깐? 순수? 오, 근데 몇이세요? 저도 힘단도인데. 60이요? 아, 개쩌네? 1부터 힘단도셨어요? 아, 선배님이시네. 혹시 방송하심? 저는 방송하는데 컨텐츠 때문에 하는데 님은 왜 하시는 거죠? 궁금해서요. 힘단도가 효율이 안 좋잖아요. 무기의 개성 때문에? 원래 무기가 이뻐서 예전에 본섭에서도 힘단도였어요. 존경합니다. 아, 이거 또 만나서 반갑긴 한데, 아, 역시 어디든지 위에는 위가 있는 법이구나. 네, 숨은 고수들이 있어요. 어?
에페님이시네? 에페님 hi요. 무기 좀 볼까? 84, luck 7.
살아있네.
68, 7짝? 아, 지리네. 아, 개쩐다. 같이 존머 잡으러 가실? 일단은 제가 먼저 맛 좀 볼게요. 맛 좀. 같이 잡아. 같이 잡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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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패 죽여, 패 죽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오케이, disorder, disorder. 에페님 빨리, 에페님 빨리, 빨리. 극딜, 극딜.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일단 잡고. 잡고. 아, 뭐야. 아. 독버섯? 아, 뭐야. 아, 끊겼다.
고절하지.
<laughs> 진짜 시간, 와, 시간 진짜 절묘하다. 바로 끝났네.